안녕하세요. 시크릿 킵쇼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 부부가 이천십구 년에 되게 여행을 많이 다녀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물어보는 거예요. 혹시 여행사를 차린 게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여행사 차린 거 아니고요. 어, 로또 된 거 아니고요. <laughs> 어, 남편 실직한 거 아니고요. <laughs> 네, 저희가 다 나름의 계획을 가지고 지금 여행을 조금 사실 재정적으로는 무리해서 다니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이유는 여행을 하는 건데 저희는 임신과 출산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좀 이해가 안 되시나요? 네. 저희는 임신과 출산 이전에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저희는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를 갖는 신혼부부의 두 가지 유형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냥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유형. 그래서 특별히 가지려고도 하지 않고 뭐 특별히 안 가지려고도 하지 않고 그냥 뭐 주시면 주시는 대로 이제는 좀 갖고 아이를 키우겠다라고 생각하는 주의가 있고요. 뭐 저희 부부처럼 조금 웬만하면 계획한 대로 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뭐 결혼 이 년 차까지는 신혼을 즐기고 여행도 좀 다니고 우리가 좀 즐길 거리들을 만든 후에 뭐 또는 그런 환경적인 요건들을 좀 만든 후에 그 후에 아이를 갖겠다라고 생각하는 뭐 계획적인 부부들, 요 두 가지 부류가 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다양하게 보면 더 많은 케이스가 있겠지만 막 크게 봤을 때 뭐 자연적으로 흘러갔으면 좋겠다는 자연주의, 예, 그리고 저희처럼 뭐 계획적으로 좀 만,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는 계획주의, 이렇게 두 가지의 신혼부부 유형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우선 저희 신랑은 대학교 때부터 이렇게 스무 살 때부터 배낭여행을 다니면서 여행의 다양한 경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어, 여행을 처음 해본 게 이십 대 중반이 좀 되기 전에 한 스물세 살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때 오사카를 한번 처음 친구랑 그 도깨비 여행이 한참 유행할 때였는데 그 도깨비 여행으로 갔다 오고요. 제주도 한번 갔다 오고 또 저 뭐 제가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퇴직한 기념으로 저희 엄마와 함께 필리핀 세부를 다녀온 거 말고는 비행기를 타고 나가본 적이 별로 없어요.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겠지만 참 여행이란 게 이 돈이 있으면 시간이 없고요. 시간이 있으면 이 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음, 여행을 많이 못했어요. 그런 것들이 나름 아쉬움과 한처럼 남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 신랑을 만나서 초반에 연애를 할 때 결혼을 해서도 일 년에 숏 한 번이랑 롱 한 번 가자라고 약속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추석 연휴였어요. 그 당시에 조금 길게 한 이십일 일 정도를 그 독일, 오스트리아, 네덜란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도시 몇 개를씩을 이렇게 찍으면서 자동차 여행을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어, 되게 되게 아름답고 좋았던 기억으로 남습니다. 저희 신랑은 제가 많이 여행을 안 해봤으니까 제가 못 해본 걸 좀 채워주고도 싶고, 임신과 출산과 함께 한동안 몇 년간은 좀 포기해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사실 해외여행인 것 같아요. 뭐 짧은 곳은 뭐 잠깐 잠깐 나갈 수 있지만 좀 길게 여행하는 곳, 또 여행이 좀 빡센 곳 있잖아요. 이런 곳들은 어 사실 갓난 아이나 아주 영유아의 아이와 함께 여행하기는 쉬운 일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저희는 어, 임신과 출산을 하기 전에 계획을 했습니다. 뭐 숏 한 번, 롱 한 번 이렇게 다녀오려고 했는데 재작년에 저희가 그리스랑 터키 이쪽을 쭉 한번 둘러보고 오려고 비행기표도 예매하고 호텔까지도 저희가 다 예약을 했었는데, 물론 다 하진 않았지만, 근데 남편 회사 프로젝트가 안 끝나는 거예요. 원래 끝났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저희가 그 티켓과 호텔을 취소했었거든요. 심지어 그 취소 기한이 넘어서 어, 환불을 온전히 다 못 돌려받지 못한 호텔도 있었거든요. 그때 마음이 굉장히 상했었습니다. 그렇게 있다가 이제 저희가 이제는 화가 난 거죠. 우리가 못 간 만큼 이제 가리라. 저희가 이천이십 년에는 어, 임신을 계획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올해는 여태까지 우리가 좀 몰아서 한 이 년 정도는 해외를 못 나갈 것이라고 생각하고 좀 몰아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녀온 곳이 그 십이월에서 일월, 이때는 베트남 다낭을 다녀왔고요. 그리고 이월에는 세부를 다녀왔습니다. 삼월은 일본에 있는 후쿠오카를 다녀왔어요. 그래서 규슈 지방을 좀 돌면서 온천 여행을 했었는데, 이때는 조금 저희가 특별하게 기획을 좀 해서 저희 어머니와, 그러니까 친정 어머니와 함께 이렇게 셋이 여행을 갔던 기억이 나고요. 왜냐면 사실 저희가 홀몸일 때는 온전히 좀 부모님을 모시고 이렇게 여행을 할 수 있지만, 아이가 태어나는 순간 아이를 먼저 또 케어해야 되다 보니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없을 것 같아서 저희가 올해는 양가 부모님을 한 번씩 모시고 해외를 나가자라는 게 또 목표 중에 하나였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삼월에 어, 후쿠오카를 다녀오면서 그 버킷리스트를 하나 지웠고요. 그리고 사월에는 이제는 오키나와를 갔다 왔어요. 제 로망 중에 오키나와 여행이 또 로망 중에 하나였거든요. 저희가 그 둘만 있기에 좀 가능한 것들 있잖아요. 아주 어린 아이와 좀 힘든 것들. 그래서 뭐 그 막 푸른 동굴에 다이빙도 하고요. 오월에는 이건 사실 생긴 여행이었어요. 저희가 계획했던 건 아니었지만 이제는 요청에 의해서 윤서방이 그렇게 여행의 고수라며 하면서 저희 친정의 이제 어머니 식구들 있잖아요. 뭐 이
모, 가족, 뭐 삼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어머니 그리고 우리 저희 친오빠 총.
남편과 저까지 열 명이 다녀왔던 대가족 여행을 베트남의 나트랑을 다녀와서요. 빈펄랜드에서 좀 묵으면서 이제 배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했던 좋은 추억도 생각이 나고요. 요거는 저희 어머니의 로망이자 소원이기도 했어요. 가족들끼리 그렇게 여행을 대가족으로 한번 나가보고 싶어 하셔서 뭐 개도 들고 했었는데 사실 이렇게 누구와 추진하지 않으면 여행이라는 게 되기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희 신랑과 제가 좀 추진을 해서 즐겁게 다녀왔던 여행이 바로 오월달의 여행이었고요. 유월달에는 저희가 푸켓을 다녀왔습니다. 좀 안타깝게도 이때는 좀 비가 좀 많이 와서 맑은 날 여행한 거는 한 이틀 정도였던 것 같아요. 어, 그땐 저희 시부모님을 모시고 갔었거든요. 너무너무 좋아하셔가지고 되게 행복했던 기억이 나요. 어, 이것 또한 저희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거든요. 어, 부모님께서 조금 더 연세가 드시기 전에 조금이라도 건강할 때 우리가 좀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갖자라는 것이 저희의 또 궁극적이고 통일된 의견이었고요. 그 올해 안에 꼭 한 번은 모시고 나가자 했었는데 그걸 저희가 유월 달에 계획해서 나갔다 올 수 있었어요. 네, 그리고 저희가 칠월이랑 팔월 요때는 어, 해외는 나가지 않고요. 국내에서 여행을 할 계획이에요. 저희 신랑의 누님께서 독일에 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독일에서 저희 조카들이 어, 와요. 칠월 달에. 그래서 칠월, 팔월을 한국에서 보내다가 국내에서 이제 아이들을 데리고 여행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또 독일에 있어서 많이 못 만나가지고 사실 저희가 추억을 쌓기에 시간이 너무 부족한데 너무 좋은 기회가 돼서 그때 또 시간을 갖고 추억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자, 그리고 어, 저희가 구월 달에는 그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예정하고 있어요. 원래는 그리스, 터키가 무산된 후에 <laughs> 정말 너무너무 화가 났던 그 원래는 그리스와 터키를 다녀올까 했었어요. 뭐 시간이 좀 된다면 크로아티아까지 좀 넘어가서 다녀올까 했었는데 이번에는 홀몸에 있을 때 저희 둘만 있을 때 가기 좋은 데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신랑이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한번 가면 어떠냐, 나에게도 이건 도전이다 라고 해서 어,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준비하고 있고요. 지금 비행기 티켓을 끊었습니다. 그래서 남아공만 가는 게 아니라 가는 길에 아부다비를 경유해서 자, 아부다비에서도 좀 놀고 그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갈 거고요. 세이셸 공화국이 또 있더라고요. 세이셸도 갈 거고 세이셸에서 다시 남아프리카 공화국 그리고 다시 아부다비 경유해서 한국으로 들어올 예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 십팔 일 정도 이번에 구월 추석 어, 시즌을 이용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이제 그 후부터는 저희가 임신을 위한 노력을 <laughs> 예, 시작을 해보려고 하고요. 어, 계획은 내년이나 그 후년에 이제 낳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아이를 키우는 재미도 느껴보고 싶어서 뭐 아이와 함께 성장하면서 또 그런 삶도 바라고 있어서요. 아이를 계획하고 있어요. 음, 뭐 정말 어르신들 말씀처럼 그러다 아이 안 생기면 어떡하겠냐라고 걱정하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그건 또 하늘의 뜻이라고 저희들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나이와 상관없이 아이는 어찌 보면 하늘의 뜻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요. 음, 주시면 감사히 받고, 어, 안 생기면 뭐 노력을 해보다가 그래도 아이가 생기지 않으면 그것 또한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다라고 받아들이고 또 다른 의미를 찾을 것 같아요. 여행하고 많이 놀고 많이 추억을 만드는 것, 우리 둘만이 공유할 수 있는 추억을 많이 만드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물론 모두의 생각이 다르잖아요. 근데 저희 부부가 갖고 있는 생각 중에 하나는 음, 임신과 출산을 하기 전에 어, 우리가 함께 어떤 추억을 만들면 좋을까. 여행 또한 임신과 출산을 준비하는 과정이다. 그래야 임신과 출산 그리고 아이를 막 열심히 키우는 약 그 삼 년간의 시간을 좀 억울하지 않게 얘 때문에, 이 아이 때문에 어, 포기했어, 희생했어 라는 이야기를 적어도 하지 않을까. 음, 싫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아이 때문에 내가 가고 싶었던 것도 못 갔고, 이 아이 때문에 내가 놀고 싶어도 못 놀았고, 이 아이 때문에 이런 이야기 하고 싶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 둘만 있을 때 이 시간을 충분히 좀 즐기고 온전히 우리의 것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물론 많은 분들의 생각은 달라요. 저희가 지내고 있고 일하는 방식이 절대 옳은 방식이 아니고요. 그냥 저희가 추구하는 방식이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음, 예쁘게 소신껏 살아가는 저희 부부의 모습도 즐거이, 예, 좀 애정어리게 지켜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